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어제 오늘 사이에 또 이제 성명서들을 여러 개를 내놓았는데요. 근데 그 중에 이제 한 가지 이야기가 나온 것이 아프간 철수 조사위원회 만들어라. 의회에서 할 일이 이제 그런 거 아니냐. 쓸데없이 1월 6일 조사위원회 이런 거 하지 말고 아프간 철수 조사위원회 만들어라. 이런 성명서를 내놨습니다. 일단은 그 성명서 내용을 좀 그대로 읽어드리면 이렇습니다. 급진 좌파 민주당원과 민주당 지망생들 가로 열고 전쟁광 리즈 체니와 울보 아담 킨징거로 구성된 정치적인 1월 6일 특별위원회가 아니라 안특별위원회, <laughs> Selected Committee가 아니고 Unselected Committee라는 말을 씁니다. Unselected Committee라는 말은 뭐 굳이 번역을 하자면 안특별한 위원회라고 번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간 이 1월 6일 안특별한 위원회를 만들기보다는 아프간에서의 재앙적인 철수에 대한 위원회를 설립해서 왜 그렇게 많은 우리 전사들이 희생됐는지 파악하고 왜 그렇게 많은 돈, 그러니까 850억 달러를 들여서 만든 무기 및 군사 장비 형태로 이것을 탈레반이 사용하고 다른 나라에 팔도록 남겨두었는지 밝혀내야 한다. 이것은 의심할 여지 없이 더 조사가 필요할 것이다. 13명의 죽은 미국 영웅들, 수십억 달러의 장비들, 그리고 수백 명의 미국인들이 여전히 탈레반과 함께 아프가니스탄에 남겨져 있다. 이게 이제 성명 내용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어제 또 다른 성명서를 통해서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아프간 철군이 그렇게 큰 재앙이었던 것은 당연하다. 밀리 장군은 그의 모든 시간을 가짜 책 작가들과 대화하는 데 보내버렸다. 저건 군인이나 장군이 아니라 홍보 요원이다. 미국은 밀리와 스타가 되려고만 하는 워크TV 장군들에게 계속 질 것이다. 스타가 되고 싶어가지고 자꾸 여기저기 그냥 언론에나 얼굴을 내비치려고 하는 그런 워크 장군들 때문에 미국이 계속해서 패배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성명이 나오게 된 것은 어제 연방상원 군사위원회에서 마크 밀리 합참의장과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 이 사람들, 뭐 맥켄지 장군도 출도했었죠. 그래서 청문회에서 증언, 이 사람들이 한 증언을 듣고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한 이야기입니다. 저들이 증언하는 내용을 들어보았더니 한심하기 짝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증언을 내용을 들어보니까 이거는 아프간 전쟁에서 질 수밖에 없는 한심한 작자들이었구나라는 것이 확연하게 드러난 겁니다. 내가 잘못한 거 아니고 국무부에서 잘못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기 책임을 떠넘기려고만 하는, 물론 결정권이 국무부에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만, 예? 그러니까 민간인들, 군인이 아닌 민간인들의 대피작전은 국무부의 요청이 있어야 하는 것이, 그것이 뭐 규정상 맞기는 합니다만은 아니 그렇다면 진작부터 국무부에서 그런 대피작전을 미리미리 서둘러서 국민들을 대피시킬 수 있게 국방부에서 계속 조언을 하고 푸시할 수 있지 않았느냐. 이 비판은 또 피해가기 어려운 것 아닙니까? 그런데 국방부에서 지금 계속 하는 오스틴 장관도 그렇고 밀리 합참의장도 그렇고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지금 아프가니스탄에 국민들이 있는데 대피시켜야 되는 것 아니냐 미리부터 얘기를 했으나 국무부 쪽에서 계속 대답을 지연했고 결국에는 8월 14일이 돼서야 요청을 했다라는 겁니다. 국무부에서 이제 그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현지 대사가, 미국 대사가 그렇게 요청을 했다는 것이죠. 8월 14일에. 그런데 어떻게 일이 벌어졌습니까? 8월 15일에 탈레반이 이 카불을 점령하지 않습니까? 결국 날짜가 안 맞는 거죠. 우리 국민들이 이제 미국 국민들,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미국 국민들 이제 미국으로 대피시켜 주세요라고 국무부에서 요청을 했는데 바로 다음 날 탈레반이 카불을 점령해버린 그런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 뭐 동원해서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없었던 것 아니냐 이겁니다. 지금 국무부에서는 뭐라고 변명을 하냐 하면 그나마 2,500명 정도밖에 남겨져 있지 않았다가 2,000명 정도 수준이었었죠. 그때 그 당시에. 그랬는데 국무부의 이야기를 연락을 받고 급조해가지고 6,000명의 병력을 하루 만에 투입을 시켜서 그래서 그나마 그 정도 지금 사람들을 아프가니스탄에서 대피시킬 수 있었다. 그 자체는 상당히 성공적이었다. 그렇게 하루아침에 6,000명을 동원할 수 있었던 것은 미리부터 국방부 내부에서 장군들이 그런 계획을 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 이렇게 지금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국방부에서 이런 변명을 지금 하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그런 변명이 너무나도 궁색할 뿐더러 그런 변명을 할 자리에 있는 사람이냐 이거죠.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밀리 같은 경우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철수작전 자체는 물류상으로는 물류작전으로 따지고 보면은 성공적이었는데 전쟁은 패했다. 이런 말을 전략적으로는 패한 거, 실패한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말이 이상하게 말장난하는 말을 지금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변명하려다 보니까. 떳떳하게 내가 책임지고 내가 이렇게 하려고 했으나 되지 않았다. 내가 덕이 부족해서 그렇다 그러고 사표 내는 놈이 한 놈도 없다 이겁니다. 지금. 아무도 책임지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국무부가 끝까지 지연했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 국무부 탓을 하는. 아니 그럼 국무부도 사표 내야죠. 그러면은. 앤토니 블링컨도 사표 내고 사실 전부 다 줄줄이 다 사표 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사실은 아프간 사태를 놓고 이야기하면은 바이든부터 시작해가지고 바이든, 해리스, 뭐 블링컨 그 외에 또 CIA 국장도 그렇고 이 정보부에 있는 놈들도 전부 다 옷 벗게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근데 지금 청문회 나와가지고 이 장군이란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들이 보통 장군들이 아닌데 별이 4개 5개 되는 이 장군들이 하는 이야기들이 이렇게 한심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다는 게 얼마나 갑갑한 것인가 하는 이야기죠. 원래 이제 민간인들을 해외에서 철수시키는 게 대피시키는 그런 작전에 투여되는 군인들은 또 일반 그 지금 아프가니스탄에 주둔하고 있던 해외 주둔군하고는 좀 소속이 다른 군인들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니면 특수 목적의 특수부대라든가 공수여단이라든가 아니면 뭐 해병 원정대라든가 이런 부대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였죠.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어제 오늘도 마찬가지로 청문회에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기는 했습니다만은, 근데 이런 것들이 저희는 상당히 속상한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군부에서는 그걸 알고 있었고, 예. 원래 트럼프 대통령 때 약속했던 게 5월 1일 날 철수하는 거로 약속을 했었던 거였기 때문에 군부에서는 미리 다 준비가 돼 있었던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철수작전 어떻게 해야 되겠다. 타임 스케줄도 이미 다 나와 있던 거나 마찬가지였는데 결국에는 아프가니스탄에 있었던 미국 대사관에서 판단착오를 한 것이고 미국 국무부가 또 판단착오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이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가 지금 돌아간 겁니다. 군사위원회에서 청문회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변명을 한 것인데, 그러면은 블링컨 장관 불러다 놓고서 또 다른 데서 청문회 하면은 또 다른 얘기가 또 나오겠죠. 말장난하고 책임 떠넘기기, 이것도 하나의 작전입니다. 이놈들이 쓰는 아주 책임 회피 작전. 본때를 좀 보여줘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갑갑합니다.